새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고 깨는 것이 하나님 장중 안에 있고 이 하루를 저녁이 지나 아침으로 새로운 소망으로 허락하신 하나님의 섭리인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삶에 주어지는 모든 것 우리 인생들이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뜻하심과 하나님 역사하심 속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모든 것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시켜 주시오니 넉넉한 믿음으로 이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토요일 말씀, 5월 7일 말씀, 시편 15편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오늘 말씀은 과연 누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살 자격이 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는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누가 예배자의 자격이 있고 누가 하나님과 진정 동행하는 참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2절에서 말하기를 정직하게 살고 공의를 실천하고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자다. 3절에 가서는 남에게 험담하지 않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거나 비방하지 않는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인정받아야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할 때 우리가 인정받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사랑으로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윗에 대해 성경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습니다. 오늘 시편에서는 주의 장막에 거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언어가 진실하게 성숙하고 변화되어야 되죠.
진실한 마음으로 진실한 언어를 그 혀로 남을 비방하지 않고 이웃을 해하지 않고 이웃을 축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언어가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세우는 도구로 쓰임받아야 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시편은 성전에 들어가는 입당의 노래의 형식을 띠고 있어요. 입당의 노래라는 건 예배하는 자들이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 예배당에 들어갈 때 예배당에 들어갈 자격을 묻고 대답하는 형태로 되어 있는 노래입니다. 내용을 보면 형식적인 자격이 아니라 내면의 자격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첫째 1절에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주의 장막은 공식적인 예배 장소를 가리키는 게, 주의 성산은 주의 장막이 자리하고는 시온산을 말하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다스리시는 그곳, 하나님의 나라를 전체적으로 표현하는 게 이겁니다. 장막과 성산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은 아직 성전이 건축되지 않은 시온산에 설치된 장막 안에 옮겨진 때에 시가 쓰여진 거예요. 성전은 솔로몬이 짓죠. 다윗이 짓지 못해요. 머무를 자와 사는 자는 곧 하나님 안에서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을 누리는 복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라고 시편 84편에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전 예배당에 들어온다는 것은 그런 영광의 임재의 자리에 함께한다는 거예요. 이런 거룩한 특권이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2절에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유물론자였던 타마스 홉스는 사람은 사람에 대해 일이라고 했어요. 늑대다. 애담 스미스는 사람은 사람에 대해 장사꾼이라고 <laughs> 비판. 이처럼 이기주의하고 못된 인간들의 팽배해 있는 우리의 현실인데 그런 사람들 성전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앞에 갈 수 있느냐? 정직하게 행하며. 정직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순수함이고 변덕 없는 성품이라고 했어요. <laughs> 변덕 없는 거다. 하나님께서 욥이라는 사람을 소개할 때 이렇게 말했어요. 우스 땅에 욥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니라.
하나님은 정직한 사람에게 복 주신다고 했습니다. 임시적으로는 세상 눈에 보이기에는 불의하고 악한 사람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는 정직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들, 성전에 머무를 자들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길들을 형통하게 하신다는 거죠. 진신이란 히브리어로 마음에 믿을 만하고 정직하여서 무엇을 맡겨도 될 만한 사람, 이런 사람 찾기 어렵죠. 이런 찾기 어려운 겁니다. 주님은 중심의 진실함을 원하신다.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이 행하는 자는 그의 기쁨하심을 받느니라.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이런 person of integrity라고 그래요. 믿을 만한 사람이다. 얼마나 귀합니까? 세상에서도 교회에서도 믿을 만한 사람. 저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다. 3절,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독일의 대문호 괴테가 집에는 매일 정치가들, 문학가, 군인들, 실업가 등 괴테의 문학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누게 찾아왔다고 했어요. 사람들이 모이면 의뢰, 험담과 악담이 있기 마련인데 그럴 때마다 괴테는 다음과 같은 말로 그런 말들을 중단시켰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종이 부스러기나 음식 부스러기를 흘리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남의 험담과 악담을 흘리는 것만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런 더러운 말은 주워가십시오. 그리고 다시는 그런 더러운 말을 저희 집에 가져오지 마십시오. 더러운 말은 티끌과 먼지보다 더 공기를 탁하게 하는 겁니다. 누가 주의 장막에 거합니까? 공의를 일삼으며 진실되며, 공의는 의리를 말해요. 말하자면 하나님께 대하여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충실히 행하고 순종해 드리는 것을 말하고, 사람에 대하여서는 도덕적 규범과 약속한 바를 성실하게 지키는 것을 의미한다고 그랬어요. 장막에 거할 세 번째 자격은 참소치 않은, 다 언어와 관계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것과 관계되는 거예요. 참소는 히브리 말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기 위하여 험담하고 이간질하는 것이에요. 마귀의 특징은 거짓과 이간질이라고 그랬어요. 따라서 은혜 받은 사람은 절대로 이웃을 해롭게 하지 않아요. 말로, 왜? 심은 대로 거두고 자기가 말하는 대로 자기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꾸 남을 비판하니까 자기도 비판받는 것이고, 남을 참소하니까 자기도 참소를 받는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이 그 말이죠.
베드로전서 3장 10절에서 좋은 날을 보려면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라. 그래서 다윗도 여호와여 내 입술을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했어요. 4절 말씀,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장막에 거할 여섯 번째 자격이 망령된 자를 멸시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못된 인간을 편들거나 그러지 말고 멸시하라. 불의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조롱하고 멸시하며 권세 잡은 자들에게 아부하며 그렇게 살지만 의인은 악한 것을 물리치며 못된 인간들을 멸시하며 하나님과 관계에 의해 사람을 판단하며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지켜는 사람이에요. 일곱째 자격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는 자라 그랬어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는다 그렇죠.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여덟 번째 자격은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자. 하나님과 약속한 것 반드시 지키라. 오늘 말씀 4절 끝에도 보면 약속했으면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고 지키는 자 곧 하나님께가 함께 거할 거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에게서나 약속을 중요하게 여기고 지켜야 인정받습니다. 그 약속은 그 사람의 인격이기 때문에 자존심과 신앙을 걸고 지키는 사람이 돼요. 여러분, 절대로 악인이 형통하는 거 부러워하지 말아야 돼요. 정직하게 진실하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다 돌봐주신다. 그래서 잠언 22장 4절에 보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까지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은 가난한 형제들에게 이자를 받거나 물건을 담보로 삼고 돈을 빌려주는 일을 금하고 있어요. 뇌물을 받고 무죄한 죄를 해치 아니하는 것. 이 세상에 어떤 정권이나 나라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역사에 수없이 멸망했던 국가와 민족들의 흥망성쇠가 이것을 잘 보여줍니다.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공평을 실현하는 사람은 흔들림 없이 자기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요동치 않게 붙잡아 주신 하나님의 강한 손과 팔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힘이 있다고 생각해서 무례하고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 우리는 더더욱 우리가 지켜내야 할 믿음, 우리가 지켜내야 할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때인지 모릅니다. 많은 것이 흔들려요. 터가 흔들려요. 관계가 흔들려요. 믿었던 것이 믿을 수 없는 게 되어버리는 현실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런데 이럴수록 우리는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영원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할 뿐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지만, 사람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불행한 인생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가 모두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무르는 자, 주의 성산에 사는 자, 우리 모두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의 몸된 교회를 지켜내야 할 책임들이 있어요. 예배를 지켜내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을 살아냄을 통해서 하나님 주의 장막에 머무르고 거룩한 성산 우리 교회들을 끝까지 잘 지켜내고 여기에서 주의 영광과 기쁨이 드러나는 그 역사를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의 성산에 사는 자, 주의 장막에 머무르는 자, 이 특권, 주의 몸된 교회를 지켜내는 자의 이 거룩한 사명 감당하게 영육간에 우리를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